천구백십팔 년 스페인 독감은 전 세계 오천만 명 이상을 죽였습니다. 그런데 삼십 년 뒤 이 바이러스를 꺼내려는 사람이 있었어요. 천구백오십일 년 당시 스물다섯 살이던 대학원생 요한 훌틴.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이 바이러스를 꺼내 복원시킨 다음에 백신을 만들어두면 나중에 비슷한 바이러스가 퍼져도 희생을 줄일 수 있을 게야. 훌틴은 스페인 독감 피해가 컸던 알래스카 브레비그 미션 마을의 공동묘지로 향했습니다. 추운 지방이라서 그곳에 묻힌 희생자의 시신이 그대로 보존돼 있고 그 폐조직 속에 아직 바이러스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. 하지만 기술이 부족한 탓에 살아있는 바이러스는 얻지 못했고 스페인 독감 복원은 실패로 끝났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지나 천구백구십칠 년 타우벤버거 박사 연구팀은 스페인 독감 바이러스 일부를 추출했습니다. 하지만 온전한 샘플을 찾지 못해서 완벽한 복원은 실패했죠. 요한 훌틴은 이 소식을 듣자마자 사십육 년 만에 알래스카 공동묘지를 다시 찾아가서 샘플을 확보했고 이것을 타우벤버거 박사 연구팀에 전달했습니다. 그의 나이 칠십이 세 때의 일이죠. 연구팀은 요한 훌틴 덕분에 스페인 독감 바이러스의 유전자 정보를 백 퍼센트 복원했습니다. 이 바이러스의 정체는 에이치 원 엔 원 인플루엔자 A형 조류 독감이 변이한 바이러스였어요. 이 정보를 기반으로 백신 연구의 기초가 됐죠. 이천구 년 스페인 독감의 조카뻘 신종플루가 유행했어요. 이 독감은 강한 전염성, 고병원성을 갖고 있었는데도 큰 피해 없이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. 이것은 모두 요한 훌틴의 집념 덕분이죠.